안녕하세요. 지아씨 플레이스의 지아씨입니다. 오늘은 카누 아메리카노 편지지를 만들 거예요. 카누 편지지가 총 네 개 들어있고요. 이렇게 비밀 메시지도 숨어있는 편지지예요. 준비물은 지아씨 도안 두 장, 자, 칼, 가위, 풀, 그리고 테이프입니다. 먼저 일 번 도안을 자, 칼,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세요. 이 조각은 풀로 자투리 조각에 붙여서 두껍게 만든 다음에 한 조각만 잘라줄 거예요. 이 조각도 두 개만 사용할 거예요. 혹시 실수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 사용하시라고 여분으로 넣어둔 거랍니다. 먼저 검은색 조각의 점선을 접어줄 거예요. 영상 보시면서 차근차근 접어주세요. 그리고 가위랑 양면 테이프를 준비해줍니다. 여기 보시면 하얀 선이 두 개 있어요. 하얀 선을 기준으로 바깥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줄 거예요. 하얀 선을 기준으로 가운데 쪽에 양면 테이프가 들어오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. 양면 테이프를 떼어낸 다음에 여기 위쪽에 풀칠을 하고 그대로 붙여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도 풀칠을 해주세요. 이렇게 검은 조각들을 조립해주면 돼요.
그리고 이 부분은 매끄럽게 테이프로 한번 붙여주세요. 검은 조각들을 마저 조립해서 편지 봉투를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빨간색 길쭉한 조각을 풀을 사용해서 앞뒤로 붙여줄 거예요. 빨간색 길쭉한 조각을 방금 만든 검은색 봉투에 여기 작은 공간 사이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양면 테이프로 이 컵 모양 조각을 붙여주면 되는데요. 양면 테이프가 얇기 때문에 두세 겹 겹쳐서 붙여줄 거예요. 빨간색 길쭉한 조각 제일 아랫부분하고 컵 모양 조각의 제일 아랫부분이 일치하도록 붙여주세요. 그리고 동그란 조각을 빨간색 길쭉한 조각 위쪽에 앞뒤로 붙여주면 돼요. 그럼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게 된답니다. 이제 이 번 도안을 자, 칼, 가위를 사용해서 잘라주세요. 하얀 점선을 따라서 접어주면 카누 편지지 네 개가 완성돼요.
여기 하얀 부분에는 비밀 메시지를 적어주세요. 그리고 카누 편지지 네 개를 카누 봉투에 쏙 넣어주면 카누 아메리카노 편지지가 완성됩니다. 안에 비밀 메시지도 숨어있고 편지도 들어있는 카누 아메리카노 편지지예요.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